코 검사할 거예요. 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불편해요. 마스크 쓰고.
Thank you for follow, like. 감사합니다. ขอบคุณเจ้า
야, 너는 구독했어? 아! 핵장셔요. 태국 분들이 원래 신 걸 잘 먹는 것 같던데, 그린망고 이런 거. 그래서 핵장셔요를 오늘 요시다에게 한번. Are you ready?
แต่ว่า태국 사람กินเปรี้ยวเก่งหรือเปล่าใช่ไหม ป้าคิดว่าไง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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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잘 먹는 것 같아. 근데 요시 보통 숍 젤리 마셔 어,
이거 젤리예요? 아, 다른 컬러.
컬러?
응.
그린.
<laughs> 무서워요.
진짜 핵장셔요야 너 이거.
조금.
음, 아 조금이야?
음, 음, 먹어봐요.
아니 핵장셔요인데 어떻게 된 거야?
Thailand 미 너무 너무 좋아요.
음, 음, 이건 그냥 맛있는 젤리네.
미. 음.
핵장셔요가 아니고, 그치? 아, 뭐야.
네.
오늘 이제 하루 전날 격리 딱 내일 끝나는데, 오늘 공무원한테 전화가 와서 보건소 가셔서 어, 코로나 검사 받을 건지 안 받을 건지, 안 받으셔도 되고 받으셔도 되고, 그 저희는 받으러 나갔다 오려고 합니다. 요시 마택 벨레 택배, 옷.
이렇게 갈래라.
아, 이거 아니야?
ไม่ใช
이거, <laughs> 이거 아니야?
่ Yes, 이거 하트 하트 어, ยังไม่ได้ช่วย ไม่ใช่ 화이트 컬러.
그래, 이, 이거 하트 장바구니 이거 아니야? 이거 어떻게 다 뜯었는데?
일상 화이트 이거 어떻게 밖에 가요?
뭐 이쁘네. 아니 파스텔 파스텔 파스텔.
이거
빨리 보건소 가야 돼. 빨리 입어봐.
어떻게ไปข้างนอกอะ
<laughs> 입어봐. 이쁘다니까. 입어봐 일단. 입어봐 입어봐.
이렇게 컬러.
어, 어 입어봐.
Oh my god. 이거 เหมือนกันคือเทรนด์ 그 유명 무비 응답하라 알아요?
오, 뭐 내복? 응. 뭐 어떤가? 응답하러 갔다고? 그거 복고풍 봐봐 봐봐.
이거 컬러풀
뭐 이쁘네. 컬러풀. 원래 보통 가울리 이렇게 탐이야.
어떻게 아니에요.
맞아, 이쁘네.
회사 커밍 한국 한 번 없어요.
응.
이렇게 컬러
야, 있어. 구독자님들 보고 이쁘다 그런다니까.
없어요.
오빠 믿어. 진짜 딱 이쁘네.
다른 사람도 와.
대박이야. 그 다른 사람도 이쁘다 이렇게 하지.
ไม่ใช ่
빨 강로. 우와. 대화 캐 보건소. <laughs> 까반.
진짜
대화 풍리 프리레오. 완니 수수 픽픽 나.
ก็เป็นคนหน้าก็ Oh my god.
보디디. 얼마 만에 나오는 거야. 아. 개보건소.
너무해.แต่ว่า내일
내일.
ไปข้างนอกได้แล้ว
밖에 나온 기분이 어떠십니까? Feeling.
좋아요. 저 엄청 좋아요.
Oh my god. 추워?
เฉย ๆอืม
저희 저희야? 비디오와 카메라 남발 중입니다 지금. 요시 어디가? 여기 여기 건너야지. 정신 차려. 요시 여기 타니 여기 타니까 이상하지. 여기 보통 Thailand driving.
음. 이상 어. 이거 เหมือนกัน 여사 드라이버.
음. 아까 요시다가 차 탈라 그랬는데 야 어디 타? 그래 그 운전석에 탈라고. <laughs> 여기가 조수석이야 한국은.
Oh my god.
Go go go. 자 이제 보건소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니 나도 이상하네. 왼쪽에서 운전하려 그러니까 <laughs> 맨날 여기서 운전하다가 아 큰일 났네. 초보 운전 됐네.
오빠 어떡해.
어 오빠 운전 다 해로. 이거 어떻게.
ใช่
아 큰일 났다 진짜.
뭘 그렇게 구경해, 요시? 누구할래? 누에요로.
음.
음, 신기해, 신기해. 보건소 도착. Are you ready? Are you ready?
집에.
코 쑤시기.
Yes. But are you ready?
Ready 레오.
여기 앞에 서보실게요. 여기 살짝 위로 들고, 아, 소리 크게 내세요. 아, 코 검사할 거예요. 아, 괜찮아요. 코 검사할 거예요. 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불편해요. 마스크 쓰고.
아, 역시 코 쑤시는 건 언제나 기분이 안 좋아. 어때요, 요시? 아파?
음, 아파요. 코 아파요.
<laughs> 코 아파? 이제 집에 가야 돼.
슬퍼.
<laughs> 집에 가야 됩니다. 요시 알라이나?
อะไรนะ 천천히กลับบ้าน
천천히 집에 가자고? 안 돼.
네. 천천히 하세요.
음. <laughs> 요시 왜 그래? 어? 왜 그래?
슬퍼.
정말 슬퍼.
조금 밖에 갔어요.
<laughs> 조금, 조금.
정말 슬퍼.
아, 감질맛 나게 밖에 갔다 왔어?
음.
어쩔 수 없잖아. 지금 뭐 해, 뭐 할 거야, 이제?
샤워 방통 방, 방통 간지러워요.
오, 왕정이 샤워한대.
아, 내일 프리스타일.
음, 오케이.
아침 일찍 일어나요.
아, 왜? 약수터 가게?
밖에 가고 싶어요.
음, 오케이. <laughs> 오, 오, 무거워. 오, 힘센데. 오, 역시.
아빠 문 해놔.
염색. 이건 뭐예요?
케라틴.
아, 케라틴.
케라틴.
내일 황록 준비 준비 already로. Oh my god.
신나다, 신나다.
얘가 신났네 완전히. 그냥 염색도 하고 내일 그냥 나갈 준비를 하는구만.
내일 거 예뻐요.
어. 손님, 제가 해드릴게요. 아, 이렇게?
이거 이거.
이 턱받침 아니야? 역시 애기 턱받침.
잘 กินลูกกินข้าว
로우. 음. 귀신 아니야? 왜 그래?
염색해주고 케라틴 이렇게. 미용실 가서 이거 뭐지? 영양제 하라 그랬더니 너무 비싸다고 집에서 사다가 해달라 그래서. 야, 해피마이?